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제자와 기제자의 어떤 서름과 아픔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 삶에 있어 두 가지의 어떤 환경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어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이미 행복의 강을 건너서 태어나는 사람이 있고, 또 건너지 못하고 태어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안이 아주 부유하고 부모가 아주 성공해서 별로 노력하지 않아도 일생 사는데 별로 어려움을 겪지 않는 사람, 이미 강을 건너서 태어난 사람을 기제자라고 하고, 그 강을 건너지 못하고 태어난 사람을 미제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미제자는 항상 그 강을 건너기 위해서 부단의 노력을 합니다. 그의 지나간 과거에 지금부터 한 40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제 상담 손님 중에 남편이 선박 생활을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 선박 생활을 하는 분이 있었는데, 그 여자분은 한 번도 남편이 벌어다 준 돈을 쓰지 않고 자기 스스로 자식과 자식을 공부시키고 생활을 해가는 그런 모습을 봐왔습니다. 지금 현재는 가능한 일이죠. 여자들도 일거리가 많아서 무슨 일이든지 열심히만 하면 되지만, 지금부터 한 40년 전에는 일자리가 남자도 없었고 여자도 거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는 남자가 부인에게 일을 시키는 것을 그렇게 아주 좋아하는 그런 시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여자분은 다른 것이 아니고 춤을 배워서, 뭐 전문적인 댄서는 아니고 어떻게 괜찮은 남자를 하나 알아가지고 생활비를 얻어쓰고 애들도 공부시키고 하면서 배를 타고 고생해서 벌어주는 남편의 돈을 착실히 모으는 사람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생활을 한 20여 년간 하고 난 후에 남편이 벌어놓은 돈을 다 찾아가지고 그 집을 떠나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사는 모습을 봤습니다. 과연 우리가 그 여인에게 손가락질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리고 난 후에는 자기가 얼마나 그 남편에게 충성스럽게 잘하고 자식을 잘 키우고 가정을 위해 갔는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을 봐왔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나의 상담자 중에 무슨 비서직을 하던 분의 여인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비서로서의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사업을 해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것도 봉사사업을 해보고 싶어 해요. 그러니까 노인네들을 잘 보호해 주어서 그냥 이렇게 건강하게 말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봉사적인 활동을 해보고 싶어 하는데, 그것도 사실은 하려면 상당한 재력이 있어야 되고 또는 국가기관과 연줄이 있어야 하는데, 그걸 하고 싶은 차에 자기에게 스폰서 비슷하게 해주겠다는 사람이 나타나서 저에게 물었습니다. 이분에게 도움을 청하면 잘 도와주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 나는 그때 대답이 세상에는 공짜가 없는 법인데 자네가 그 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상당한 마음과 몸의 희생을 치루어야 할 텐데 그걸 할 수 있겠는가 하고 돌려보냈습니다. 그 이후에 그분으로부터 온 소식이, 그 만나서 사업 이야기를 청하려고 했는데 막 술을 마시고 좀 몹쓸 짓을 시작했던 모양이라요. 그래서 그때 상당히 당황해서 집으로 돌아왔어. 그리고 저한테 연락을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CEO가 부자인 잘 사는 성공한 사람이, 나이도 많은 사람이 젊은 예쁜 여인에게 그런 것은 무엇인가 대가성을 바라고 하는지 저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럴 때 내가 그런 것을 희생해서라도 자네는 큰 강을 건너겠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그게 우리 미제자가 가지고 있는 애환입니다. 정말 곧고 바르게 살 수 있는 그런 현상이 아니고 자기 성공을 위해서는 몸과 마음과 모든 것을 다 던지고 목적을 위해서 가야 하는 법이거든요. 오늘도 어디 정치하시는 분이 한 사람 찾아왔거든요. 뭐 큰 정치가는 아니고 뭐 도의 2원 정도 되는 분인데 제게 와서 앞으로 정치하는 데 대한 이야기를 하기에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현재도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도와주는 것을 미끼로 해서 내보다 높은 사람 또는 아래 사람들이 본인을 괴롭히고 하는 바람에 바른 말 하여서 현재의 당에서 탈당까지 한 사람인데, 지금 현재 무소속으로 있죠. 그런데 앞으로 더 큰 정치를 하기 위해서는 그 어떤 암울한 투쟁 속에 들어가서 큰 강을 건너는 그런 모험을 해야 할 텐데 몸과 마음을 다치면서 해야 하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역시 그것도 미제자가 가지고 있는 애환이라고 할 수가 있는 법입니다. 여러분, 역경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내가 목표하는 바를 건너기 위해서는 그게 정이든 불이든 더럽혀진 것이든 깨끗한 것이든지 가리지 않고 건너야 하는 일이 생기는 법입니다. 그걸 싫어해서 나는 그 강 건너지 않을래 하고 강가 언저리에서 멈추면 그게 독야청청하는 거 봅니다. 그냥 그렇게 사는 것이에요. 나는 어떤 것을 해야 옳은 일이라고 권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공하기 위해서, 행복의 강을 건너기 위해서 치르는 대가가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그 대가에 대해서 충실히 내 강을 건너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생각을 꼭 하셔야 합니다. 희생을 치루어더라도 행복의 강을 건너야 할 것인가? 아주 정의롭지 못하면 강을 건너지 못할 망정 깨끗하게 미제자로 살아남을 것인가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역은 무명의 사람, 즉 밝게 살지 못하는 사람에게 빛을 주는 것이 주역의 근본이라고 하거든요. 부디 여러분들은 역경을 공부해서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를 분명히 선택하셔야 하겠습니다. 그게 우리에게 가르치는 주역의 인문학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